당신의 인생에서 가장 맛있고 두툼한 고기를 먹어본 곳은 어디였습니까? 우리가 정말 많이 들었고 접하고 맛도 본 고기는 바로 삼겹살. 가족 외식도 회사 회식도 여자친구랑 데이트 겸 식사로도
여자친구 있어요?
아니요, 없어요.
정말 자주 먹는데요. 지금은 이렇게나 흔한 삼겹살에도 시작이 있다는 걸 알고 계셨나요? 초 옛날, 그렇게 옛날은 아닌가? 하여튼 삼겹살은 대한민국 정부 수립 이후에 나온 음식이에요. 한반도에서도 돼지고기를 구워 먹는 문화 자체는 고구려 때부터 이미 있었지만 그 당시에 돼지고기 구이는 양념구이로 구워 먹는 경우가 많았고 삼겹살처럼 생고기를 불판에 굽는 형태는 흔하지 않았다고 해요. 사실 조선시대에도 고기는 보통 수육으로 삶거나 찌거나 혹은 국이나 찌개로 끓이거나 만두처럼 다른 음식에 첨가해서 먹었고 후기에 들어서야 비로소 간장, 된장, 고추장에 넣어 숙성시켜 비린내가 안 나고 양념이 스며든 보관한 고기를 구워 먹는 요리가 생겼다고 하네요. 조선시대에 고기가 인기가 없었다고? 태종실록을 보면 명나라 황제가
조선 사람들은 돼지고기를 즐기지 않는다.
고 말했다는 대목으로 보아 그다지 즐기지 않는 고기였던 것 같습니다. 또한 여름에 먹는 돼지고기는 밑져야 본전이라는 속담도 있으며 주로 돼지고기는 쪄 먹거나 삶아 먹는 정도였어요. 인기 있던 고기는 돼지가 아니라 소고기였죠. 소고기는 지금도 더럽게 비싸죠. 너무 비싸서 먹을 수
오빠들 선에서 좀 깎아주시면 안 돼요?
알람이 내 승질 까먹은 모양이네.
번외로 돼지고기에서 가장 인기가 없는 비계를 삼겹살로 둔갑시킨 사람들은 예로부터 장사 수완이 좋기로 유명한 북한 지역의 개성 사람들이란 말이 있는데요. 개량 돼지를 기르면서 만들어낸 비법이 바로 삼겹살 만들기라고 하네요.
에, 존나 좋아.
또 하나로 삼겹살이 지금처럼 핫해지기 전 널리 알려진 설 중 하나가 1980년대에 강원도 탄광촌의 광부들이
기름기 있는 음식을 먹으면 목에 먼지가 씻겨나가겠지.
하며 먹었다는 설이 있는데요. 호응이 이런 것도 있었구나 정도로만 알아주세요. 1990년대 초반에는 솥뚜껑 삼겹살이 인기를 모았다고 하는데요. 조금 후에는 고기를 얇게 썰어 1인분 가격이 짜장면보다 싼 대패 삼겹살이 유행했다고 합니다. 1990년대 후반에는 미숫가루 삼겹살이, 2000년대 들어서는 와인에 재운 와인 삼겹살이나 녹차가루를 뿌려 느끼한 맛을 줄인 녹차 삼겹살이 유행했었다고 하네요. 아니, 나는 미숫가루 삼겹살도 녹차 삼겹살도 못 먹어봤는데 이거 맞아? 삼겹살이 인기를 끌게 된 또 다른 이유 중 하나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바로 가스레인지. 가스레인지의 확산 시기와 삼겹살이 유행을 하는 시기가 겹치면서 연탄불 중심에서 가스불 중심으로 바뀌게 됐고, 산업화로 인한 육류 소비가 증가하며 저렴한 돼지고기 양돈 장려 정책으로 인한 돼지고기 공급이 증가하면서 삼겹살의 유행에 불을 지피게 됐다고 합니다. 이러한 유래가 있는 삼겹살 어디서 제일 맛있게 드셔보셨나요? 양도, 질도, 서비스도 모든 것이 완벽한 팔방미인 고기집 궁금하지 않으세요? 그럴 때 이상 당신의 등짝에 붙은 배때지를 만족시켜주는 정보 지도로드 오늘은 또였습니다.